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 말씀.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이라 하신대 그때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사순절 제30일차 오늘의 제목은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가상칠언 세 번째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슬픔과 절망에 빠져있는 모친 마리아를 향하여 남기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쫓아서 갈보리 십자가를 지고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예수님은 죽음 직전에 자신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육신의 모친 마리아를 제자에게 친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예수님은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모진 고통과 아픔을 친히 당하시면서도 자기 자신의 고통과 아픔 속에 매몰되어 자신만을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괴로워하며 비탄에 잠겨있는 어머니 마리아를 걱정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제자를 새로운 아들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이별하는 아픔을 견뎌야 하는 모친 마리아를 향하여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묵상할 때에 혹 나 자신의 고난에만 함몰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님이 고난 중에 자신의 어머니를 걱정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이웃의 고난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변을 돌아보고 고난당하는 사람, 소외된 이웃의 친구가 되는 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기도. 하나님, 주님이 땅에서 어머니를 돌보았듯이 가족과 주변 이웃을 돌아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한 실천. 고마운 분, 부모, 스승께 감사의 손편지를 써서 우편으로 발송해 드립시다. 이 땅의 고된 삶 속에서 힘을 얻고 기쁨과 보람을 느끼실 것입니다.